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삼백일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은혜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머지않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구 편 말씀, 저와 여러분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가 살아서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시편 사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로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빗물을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시편의 화자 고라 자손이 오늘 노래를 하고 있으면서 모든 백성들을 향하여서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백성들아, 모든 사람들아 다 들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뒤에 바로 나오는 말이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돈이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아 다 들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시편은 지혜의 시로 분류되는 시편입니다. 그래서 이 찬송가 가운데에, 이 시편 가운데에 그 하나의 형식으로 지혜를 다루는 시편이 있는데 그, 어, 그 이제 재물에 관한 지혜를 나누는 시편이, 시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본문은, 이 화자는 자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 삼 절로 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아멘. 여기서 어, 내 입은 지혜를 말하고 내, 명, 내 마음은 명철을 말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지혜와 명철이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 잠언 구 장 십 절에서 우리에게 그 답을 제시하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어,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 물론 지혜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일처리를 하는 데에도 지혜가 필요하고 사람과의 관계도 지혜롭게 해야 하면서 또 자신을 자-, 지키는 것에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어, 세상의 관점에서 지혜로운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어, 하나님의 관점으로 지혜로운 것과는 그 결이 다릅니다. 때때로 세상에서 지혜로운 것이 하나님께는 어리석고 또 하나님께는 지혜로운 것들이 세상에서 보기에는 어리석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지만 그것보다 우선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혜롭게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육 절 팔 절, 육 절로 팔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멘.
어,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재물을 의지하는 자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이 삼천 년 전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게 느껴졌습니다. 어, 제도도 바뀌었고 문화도 바뀌었고 기술의 수준도 너무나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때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들의 어, 습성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 돈을 의지하고 재물을 자랑하려고 하는 태도는 여전히 우리가 어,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만연해 있습니다. 그런데 삼천 년 전에 살아가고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도 그러한 모습들이 그대로 있었다는 것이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일은 없다. 만약에 했는데 어, 돈으로 안 되는 일이 있다면 그 돈이 부족한 것은 아닌가 살펴보라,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분명히 말합니다. 어떤 억만금을 주곤다고 할지라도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생명을 사는 일입니다. 우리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은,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아멘. 어, 여기서 시편 기자는 인간의 두 가지 모순된 어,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는 어, 죽음 앞에서의 평등입니다. 지혜로운 자도 그리고 어리석은 자도 돈이 많은 자도 돈이 없는 자도 모두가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러한 현실 앞에서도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살아가면서 자신은 죽음은, 죽음은 자신은 피해 갈 거라 생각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대 로마의 개선식의 이야기를 우리는 한 번쯤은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이 개선식에서 최고의 영광을 누릴 때에 그 마차에 이 한 노예를 같이 태운다고 합니다. 그, 어, 승리의, 승리의 개선식을 하고 있는 이 장군의 마차에 어, 정말 인간으로서의 가장 존엄이 무너져 있는 상태로 살아가는 노예를 같이 태웁니다. 그리고 그 노예에게 어, 계속하게 그 개선식 내내 하게끔 하는 말이 있는데 그것은 메멘토 모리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당신은 지금은 살아서 신과 같은 영광을 얻고 있지만 당신도 반드시 죽게 될 것임을 기억하라 라는 것을 어, 그 옆에 인간의 존엄이 가장 무너져 있는 그 노예를 통하여서 말하게끔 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영광을 누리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결국 유한한 인간일 뿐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라는 경고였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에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둘의 긴장 관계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우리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서 주목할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망이 그들의 목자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시편 이십삼 편에 나와 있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고백과 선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 대신 사망을 자신의 목자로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물질 만능주의의 최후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아멘. 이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우리가 유한하다는 것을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우둔한 자의 차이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죽음, 우리의 한계를 어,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우리에게 중요, 중요한 권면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아멘.
사람들이 치부하여 부를 쌓아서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그를 바라보면서 두려워하지도 말고 배 아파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그도 나도 어차피 죽게 될 것이고 우리가 죽게 될 때에는 부를 가지고 내려가지 못한다, 죽지 못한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종말론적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종말론적 신앙이라는 것은 어, 그거, 그 끝이 있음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신앙의 태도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든지 아니면 우리의 생명이 다하든지 우리의 삶은 반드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끝은 언제 임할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다시, 다시 임하실지 모르는 것처럼 언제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것을 어, 다할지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큰 재난사고가 있을 때마다 또 길거리에서 걸어가다가 혹은 운전하다가 우발적으로 생긴 사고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을 보면서 늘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은 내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무안에서 항공기 사고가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도 어, 정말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고 너무나도 두렵고 떨렸습니다. 그런 일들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매일의 삶을 살아가야 될 때 우리의 끝이 있음을 기억하는 종말론적 신앙 태도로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우리에게도 삶이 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것을 인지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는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매 순간 소중하게 여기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미래, 먼 미래의 것들을 도모하기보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섭섭한 마음을 풀지 못하고 어, 문을 꽝 닫거나 아니면 전화를 어, 무심하게 끊었던 것이 우리를 기억하게 하는 마지막 모습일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사람, 내 앞에 있는 그 사람과의 마지막 대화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의 만남이 마지막 만남인 것처럼 사랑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미루지 말고 지금 현재 최선을 다해서 그 사람과 사랑하고 또한 어, 화해하고 평화롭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감사해야 할 일이 있다면 어, 그것을 다음으로 미루지 말고 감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허망한 것, 이 세상에 우리가 죽고 나면 하나님 나라에 갈 때 가지고 갈 수 없는 그러한 것들로 우리가 우리의 우선순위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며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 말씀 앞에 섰을 때에 또한 우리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을 보내고 있는 이, 이 아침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세상에 속해 있는 어, 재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하나님이십니까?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오늘 이 시간 기도하면서 이러한 것들을 돌아보며 또한 이천이십사 년을 돌아보며 우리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살아갈 때에는 정말 하나님, 우리의 이 세상의 것에 우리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최우선순위를 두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과 사랑하며 또한 감사하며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겠다 다짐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우리 구십사 절, 구십사 장의 찬송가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빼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 이 아침, 주님 우리에게 우리의 유한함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은 어, 연말연시라 어, 행복하고 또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이 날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유한함, 우리의 한계, 우리의 끝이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세상 사람들과 같이 지혜롭기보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로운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의 작음과 우리의 유한함을 깨닫고 세상의 재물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목자로 삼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을 열어가며 정말 주님 앞에 우리의 어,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원한 나, 하나님 나라를 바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어, 한국에 정말 큰 아픔을 당한 사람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그 남은 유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며 무엇보다 주님 사고 수습이 잘 되어서 조속히 하루빨리 정상화되어 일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평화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